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청년군입니다. 어, 이번 주 월요일에도 어김없이 이자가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럼 거래 내역을 한번 봐볼게요. 이게 보시면 그 internal transaction으로 잡히더라고요. 여기에 네, 보시면 네, 열여섯 개, 네, 뒤에 소수점짜리는 좀 자꾸 바뀌는데 열여섯 개더라고요. 그리고 이번 주는 금리가 낮아요. 구 점 사팔. 네, 되게 스테이킹 하시는 분들이 조금 늘었나 봐요. 음, 뭐 어쨌든 지금 예금 넣는 것보다는 상당히 고금리이기 때문에 예, 일단 해지하지 않고 계속 가지고 있어 볼게요. 일주일에 그래도 한 만 원 조금 넘게 만 원 정도, 예, 계속 들어오고 있네요.